아, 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늘을 좀 준비한 영상은 그 일반 근로자나 비정규직 근로자들이 공직 공무수행 중에 다쳤을 때 순직으로 인정받아서 공무원재해법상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하는데, 말씀드리면은 공무수행, 어, 사망자 등에 대해서 순직 뭐 인정 절차 등에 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공무원연금법, 아니, 공무원재해보상법에 보면은 국가나 지자체에서, 어, 공무수행 중 사망한 비정규직 등 이제 공무수행 중 사망자 등이 공무원과 동일하게 순직을 인정받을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수행자 이제 뭐 사망 요건과 순직 인정 청구 절차 등이 다 이제 법에 규정이 되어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공무수행자 중에 이제, 이제 사망, 공직은 이제 공무수행을 하다가 사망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럼 이분들도 순직 관련 어떤 규정이 이제 적용이 되는 겁니다. 공무원 재해보상법상 이제 공무원으로 이제 간주를 하는 거죠. 간주를 해서, 어, 이제 순직 대상자로 인정을 받는 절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먼저 산재, 우리 일반 직원들은 산재법이 적용되잖아요. 산재법상에서 산재 보상이 되는 사망자로 인정이 된 경우에 순직 관련 규정이 적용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일반 근로자들은 순직으로 공무원재해법상 공무원으로 간주돼서 순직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산재법상 직무 관련성으로 인해서 사망했다고 인정이 돼야지만 이후에 재해보상법상 공무원으로 간주돼서 순직으로 처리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공무수행 사망자 이제 요건 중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보수 등을 이제 간접적으로 지급받는 경우에 파견 근로자와 또는 용역 근로자를 이제 포함해서 직접 고용 근로자로 이제 동일하게, 아, 어, 직접 고용 근로자와 이제 동일하게 순직 이제 심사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순직 인정 절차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산업재해 보상, 보상법에 따라서 업무상 사망으로 인정된 후 공무원연금관리공단에서 공무수행 사망자와 그 다음에 이제 순직 인정을 청구를 하면은요, 공무원연금관리공단에다가 공직수행 사망자 및 순직 인정을 청구합니다. 그러면 인사혁신처장이 공무원재해보상 심의위원회에서 심의를 거쳐서 순직 인정 여부를 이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결정이 되게 되게 되면 이제 순직 대상자로 해서 보상을 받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모르셔서 보상을 못 받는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는 혹시라도 이제 공직 수행 중에 이렇게 돌아가시거나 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런 혜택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마지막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